자, 안녕하십니까. 손빈입니다. 자, 6월 19일이네요. 예. 자, 오후 5시가 넘었는데 정규장 끝났죠. 자, 오늘 종목 분석 내지는 리뷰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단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 보시면요. 일단 카페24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예, 지금 카페24. 자, 제가 이거 얼마 전에 최근에 우리 카페에다가 제가, 유튜브에다가 제가 분석을 좀 해드렸죠. 오늘 상한가 나왔어요. 예. 자, 멋진 양봉이 지금 나왔습니다. 예. 자, 그러면 앞으로, 이놈이 지금 어느 정도 시세가 나올지 한번 추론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자, 일단 추론이니까 반드시 그렇게 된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니지만 지금 이 흐름, 예, 이 우상향하는 이 강한 흐름이 있죠. 이거 지금 주봉입니다. 주봉. 예, 주봉을 지금 볼 때 이미 전고는 돌파가 됐고요. 자, 그럼 이것까지도 한번 돌파 시도를 한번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지금 조심스럽게 추론이 돼요. 지금. 예. 자, 그래서 일봉을 보시면은 지금, 예. 자, 여기서부터 한번 제대로 시세가 지금 나오다가 한번 조정을 깊이 받았죠. 받고 나서 전부 회복을 했습니다. 지금 상한가로. 예, 거래량 800만 주 붙어졌고요. 자, 이미 이제 전고는 돌파가 된 상태고요. 전고 돌파하면서 거래량 커졌고, 그다음에 상한가까지 지금 나와줬기 때문에 좀 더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예. 자, 상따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다음 종목 한번 좀 볼까요? 예. 자, 카페24 봤고요. 그 다음에 순서대로 좀 보겠습니다. 자, 넥스트. 예. 자, 요 놈도 제가 지금 저 유튜브에서 다 언급을 했던 종목이에요. 예. 자, 이때 제가 언급을 했던 것 같은데요. 상한가 보고요. 자, 그래서 조금 횡보하다가 주가 조정 받았죠. 받고 나서 주가 레벨을, 예, 레벨을 1, 레벨 2, 레벨을 올려주는 상한가 지금 나왔고요. 자, 오늘 상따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자, 그 다음에 이거 시세가 보이죠? 예, 이게 지금 단서예요. 이거 돌파 가능성 열려있다. 좀 더 시세가 나오겠구나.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넥스트 괜찮고요. 예. 자, 다음에 간단하게 할게요. 예, 그 다음에 이오플로우. 예, 이오플로우도 지금 멋있죠? 예, 오늘 윗꼬리 아랫꼬리 주면서 도지봉 형태, 윗꼬리 고가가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갔었어요. 종가 18% 마감했고요. 자, 이놈도 지금 제가 이거를 저희 카페 스윙 트레이딩 회원님들하고 제가 분석을 여러 차례 해드렸어요. 이미. 제가 이 시기에 다 분석을 해드렸거든요. 이 시기에. 자, 이거 지금 거래 정지 아닙니까? 여기 사유가 있겠죠? 근데 이 사유는, 사유 발생은 이미 세력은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리고 사유 발생시키고 급락이 내려왔어요. 그러나서 횡보하다가 여기서부터 파동이 한번 잠깐 조짐이 있었죠. 그리고 나서 이런 흐름이 나온다? 그럼 이거 다 메꾸러 간다. 예. 자, 지금 가능성을 지금 오늘 충분히 보여줬습니다. 거래량 1300만 주 들어왔고요. 자, 여기 물리셨던 분들은 다 본전 찾으셨을 것 같고, 오늘 윗꼬리 물리신 분들 혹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예, 한 번 더 시세가 나올 수 있을 때 수익을 크게 좀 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싶어요. 자, 괜찮다. 자, 이 정도 느낌이고요. 예. 자, 그 다음에 자, 제룡산업 보겠습니다. 자, 제룡산업도 제가 이거 말씀 다 드렸던 종목이에요. 예. 자, 윗꼬리들 지금 이렇게 지금 많이 치고 있죠. 예, 오늘 제룡산업 윗꼬리 좀 멋진 윗꼬리가 나왔어요. 자, 여기 물리신 분들 지금 물리신 분들 조금만 평단 잡아주고 기다리면은 아, 이거 돌파 가능성 열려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자, 일단 상한가 종가가 지금 무너지지 않은 상태예요. 자, 그 다음에 이 윗꼬리에서 지금 세력이 매수를 많이 했어요. 불타기 매수를 많이 했기 때문에 주가가 조금 일시적으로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돌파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 윗꼬리들은 여기 이 윗꼬리 매물대도 다 소화해주는 윗꼬리다 이렇게 보여져요. 네. 자, 그래서 제룡산업 괜찮다. 음봉이고 윗꼬리가 길어서 조금 일시적으로 조정을 받을 수 있겠지만 예, 다시 한번 시세가 장대 양봉이 한번 뻗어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물론 제 생각이에요. 예, 제 생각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고려시멘트 한번 좀 보겠습니다. 예, 고려시멘트. 예. 이거는 실제로 이제 제가 지금 우리 저 스윙 트레이딩에서 다루고 있는 종목이에요. 예, 오늘 수익 많이 났죠. 예, 오늘 수익 많이 났습니다. 윗꼬리에서 많이 났고요. 자, 상따까지 했었어요. 예, 이게 상한가까지 한번 찍었죠. 예, 상한가까지 한번 찍었다가 지금 물량 약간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는데, 자, 장중에 이 아래꼬리 쭉 빠졌다가 다시 밀어 올리는 이 힘. 자, 거래량 많이 터졌죠. 윗꼬리 물리신 분들은 괜찮다. 좀 조정을 받을 수 있을지 몰라도 이거 다시 돌파 가능성 열려 있다. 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고려시멘트 하나만 좀 분석을 좀 차트 보는 거 조금만 좀 설명드릴게요. 예. 예, 자, 이런 모양새를 한번 보세요. 여기 상한가 이후에. 자, 차트를 좀 크게 보시면요. 자, 상한가가 나왔다. 나왔다는 거는 자, 상한가가 나온 건 좋은데 어떤 상태에서 상한가가 나온지 보세요. 여기서부터 보세요. 완전 우상향이죠. 여기. 자, 저점에서 횡보하고 있다가 나온 상한가예요. 자, 일종의 기준봉이 될 수 있는 상한가죠. 갭상승 주고 음봉으로 밀렸지만 거래량 많이 붙어준 상태고요. 자, 그러면 이 자리 다시 돌파한다. 예. 자, 이 윗꼬리가 그거 가르쳐 주는 거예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단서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 자, 제가 그걸 보고 고려시멘트도 언급을 다 했던 거고, 예, 그리고 트레이딩이 가능한 종목이죠. 자, 이렇게 나온 거예요, 지금. 오늘 느닷없이 이렇게 갭상승 크게 주면서 나왔죠. 갭상승 지금 시가가 17%예요. 예, 그 다음 상한가까지 찍었고요. 장중에 조금 밀렸지만, 자, 종가는 지금 24% 강한 양봉이 나온 거죠, 지금. 예. 자, 멋지다. 앞으로 좀 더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예. 자, 오늘 제가 짧은 시간 안에 지금 5종목 한번 봐드렸습니다. 자, 앞으로 제가, 앞으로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유튜브에서 종목 분석 내지는 종목 쇼핑, 그러니까 이런 카테고리에서 제가 다루고 있는 종목들 한번 유심히 보세요. 유심히 보시면은 당장은 아니더라도 내일 당장이라도 상한가 치는 것도 있겠지만 당장은 아니더라도 며칠 좀 조정받고 하더라도 반드시 나온다. 예, 그런 종목들을 제가 다루기 때문에, 예, 그걸 제가 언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종목들을 한번 관심 있게 한번 지켜보시라. 자, 그리고 수익을 내는 거는요. 수익을 내는 건 종목을 잘 골라서 수익을 낸다기보다 종목도 중요하죠. 자, 예, 차트 분석이죠. 예, 분석 잘하고 전략 잘 세우고 트레이딩 기술을 갖추는 게 핵심이에요. 예, 기법이 아닙니다. 예, 기법 이야기들 말씀 많이들 하시는데요. 자, 뭐 나름대로 멋있는 기법들이 많죠. 그래서 저는 기법을 무시하고요. 저는 기술을 사용해요. 아주 단순한 기술. 예, 기준선 거놓고 매수 매도 4원칙, 그다음에 분할 매수 분할 매도, 단타 스킬을 사용해서 기술을 사용을 해요. 단기 스윙 트레이딩. 자, 좋은 종목들 제가 골라드리니까 제 나름대로 제 안목을 가지고 골라드려요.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 그런 종목들이 어떻게 시세가 나와주는지 한번 경험해 보시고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카페 오셔갖고 공부도 좀 하시고 그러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예. 자, 좋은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칩니다.